어, 이제 못 챙겨가시는 거예요?
이거 좀 받아주세요. 받아주세요.
아,
어, 이제 뭘 아!
아.
물놀이 후에는 라면입니다.
아, 그럼요.
와.
평범한 라면은 가라. 제주산 돌문어를 통째로 풍덩.
우와.
그냥 먹어도 기가 막힌 돌문어가 라면에 들어갔으니 국물 맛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?
우와. 오, 문어 꽃이 폈어요. 와.
아, 그럼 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아,
다리 하나씩 일단 드세요.
어, 맛있겠네요.
이거 다리에 와.
돌문어의 향이 쫙 스며든 쫄깃한 면발. 후루룩.
딱 제주도 스타일 라면이에요.
와, 오늘도 역시나 맛있습니다.
탱글탱글한 문어다리 한 점 입으로 직행.
와!
과연 맛은?
아.
와.
아, 이건 못 참겠는데요.
근데 확실히 돌문어라 그런지 이 식감 쫀득쫀득한 데다가 씹으면 씹을수록 씹을 때마다 문어의 감칠맛, 그리고 이 라면 스프의 그 마법 같은 맛이 딱 어우러지면서 씹을 때마다 축제입니다, 진짜로. 와, 예술이네 이거.
오늘도 행복 충전 완료.